샘튜브. 아니 무슨 내가 매혹을 걸어줘.
됐어. 이제
내려 살려내. 비야 뽀뽀 누나? 모르겠고 오늘부터 철천지 원수다. 죽이겠어. 아, 비야 뽀뽀한테 가! 가! 가버려 그냥 가! 너희 <laughs> 그냥 가버려. 아, 너네들 날 필요 없어. <laughs> 겨우 저 따위 누나한테 가다니. <laughs> 아, 진짜 어디까지 확대라는 거야?
오,
<laughs>
오,
오.
오.
<laughs> 잔잔하게 계속. 오. 나도 저럴 것 같은데.
자, 류미야. 나랑
맞아. 류미랑 라디오님이랑 드디어 공개 연애를 하겠다고 저도 소문 들었거든요. <laughs> 아, 언제까지 숨기나 했는데 드디어 공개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이제 유튜브 영상까지 올리셨던데? 근데 나 저거 하면 나 약간 공식적으로 님들한테 동성애자로 낙인 찍힐까봐 겁나. <laughs> 남자한테는 심박수 그냥 개 그대로 있고 <laughs> 여자한테만 가슴 뛰는 내가 들킬까봐 겁나. <laughs> 나는 진짜 솔직하게 난 남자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영상은 여자가 좋더라고. <laughs> 우리 엄마 아빠가 보면은 우리 딸이 하면서 <laughs> 걱정할 것 같아. <laughs> 왜? 바로 붙었네? 나디 나디 기분 좋아. 랄랄라 랄랄라. 오. 아, 흐름 탔다 흐름 탔다. 오! 흐름 탔다 흐름 탔다. 오! 흐름 탔다 흐름 탔다. 아! 이제 바로 붙음. 결과 확인! 난 안 될 거야. 아, 같이 자꾸! 아, 씨! 아니. 이제 100% 나이스! <laughs> 바로 파도 타기, 바로 파도 타기. <laughs> 다음 파도 타기 들어가자. <laughs> 계속 가자, 계속 가자. 아! 아, 새끼 감 잃었네. 바로 내려갈게요. 아! 아, 이거 위에 있는 애가 문제네. 얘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 다시 쭈루룩 내려가면 무조건 됨. 아파하는데 그 아파하는 이유를 알려줬어. 아, 그냥 나 오늘 그날이라서 좀 아파. 나 오늘 뭐 그 한 달에 한 번 마법 부리는 날이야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. 그럼 바로 그냥 편의점 가서 그냥 아, 어린이 해열제 있어요? 한 다음에 그거 사가지고 갖다 주세요. 그럼 개 좋아함. 아파하는 이유까지 말해주면 이미 썸 아니냐고? 님들 저랑 썸 타요? <laughs> 얘들아, 너희 나랑 썸 타? <laughs> 그런 거였어? 3년째 썸 타는 중. <laughs> 누가 썸을 3년 동안 타? 인가? 뭐야, 금사향이잖아. <laughs> 금사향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나 이거 못 참아. 슛. <laughs> 금사향에 둘러싸인 나. 우, 너무 좋아. 뭐야, 여기 유은의 굿즈전이야? 카페 사장 최준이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물에 움직임을 멈춰. 아, <laughs> 됐다. 아, 아이, 바보야. 아, 개멍청해. 어? 어? 됐다. 하, 나 왜 이렇게 바보 같지? 아, 비켜요. 여기 자리에요, 저. 아, 진짜 어이없네.
누구까지 괴롭혀.
아, 진짜. 아, 수담님, 저 좀 그만 좀 하셈.
으악!
<laughs> 휴, 보냈다.
도망가!
나? 어? 나 보고 싶어? 안 돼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안 만나줄 거야. <laughs> 집착하지 마. <laughs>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<laughs> 아, 진짜? 그럼 돈으로 미안함을 보여봐. 그럼 용서해줄게. <laughs>
뭐가 아니야, 야, 씨. 내가 지금 이거 하루 종일 지금 처하고 있는데 13개나 남았는데, 13개나 남았는데, 이 미친가.
아, 나 실수로 이거 다른 사람이 주면은 그 뭐였지? 다이아 곡괭이 준다 해가지고 줬는데 나 털렸어 그렇게.
에? 알았어, 그래도 니 좀 불쌍해 보이니까 내 루비 하나 줄게.
<laughs> 아싸. <laughs> 이걸 주네. <laughs> 아씨. <laughs> 근데 뭔가 스토리텔링 그럴듯하지 않았음? 나 거짓말 좀 잘 치는 사람인가 봐. 아, 개웃겼네 그냥. 진짜 누군가는 꼭 그랬을 것 같지 않아요? 감 잡았거든. 뭐야? 어, 보스 떴다. 어, 소리 지르는 것 봐. 아니, 이 새끼 씨발 나 얼렸어. 야! 야! 야!
Shotgun.
<laughs> 아니, 얼었어! 아니, 싫어요? 아니, 아유, 도망도 못 가게 날 얼렸어. 아니, 개사기네, 이거? 얼리는 거 뭐냐? 아, 들켜버렸네.
아이고, 럭키씨. 뭐 돈 좀 만졌습니까?
아휴, 농사에 돈을 어떻게 만져요?
그 윤이샘이란 사람 조심해요. 맨날 졸졸 따라다니면서 감자 달라고 아주 지랄들 하는데 다이아나 캐면 그 다이아나 팔아갖고 250원 얻는데 그거 달라 그래. 아주 깡패야, 깡패.
<laughs> 아유.
여기서 나 미안합니다. 갈게요.
얌마! <laughs>